내 안에 잠든 거인 깨우기 모닝콜 부자확언 백 일 끈기 프로젝트. 주말을 제외한 매일 아침 여섯 시 삼십삼 분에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제이비티비 가족 여러분, 오랜만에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마돈나운서 장빈입니다. 그동안 얼굴을 하도 안 보여줬더니 아, 대표님이 요즘 너무 바쁘신가? <laughs> 아니면 뭐 성형을 했나? 어, 너무 안 보여주시는데? 예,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유튜브를 켰습니다. 점심 때 두 부부 교수가 오셨어요. 어, 제가 제주대학교 박사과정을 하고 있는데 그 박사과정에 강주현 교수님이라고 아주 참신하고 아주 유능하신, 그리고 인간성도 아주 퍼펙트한 그런 분이신데요. 그분과 우리 또 husband, 우리 남편 되시는 분하고 함께 오셨어요. 어, 둘이서 이제 드라이브 삼아 또 바람 삼아 이곳 멀리 한림까지 이렇게 오셨는데, 옹포 별장 가든에 가서 삼계탕 그리고 또 전복 돌솥밥을 맛있게 먹고 갤러리빈에 와서 이제 커피를 마시는데, 왜 우리 커피는 로스팅을 하고 나서 삼, 사 일 정도 되면 정말 맛있잖아요. 진짜 진짜 예, 향도 너무너무 좋고 아주 맛있게 마시면서 또 과일도 먹고 어, 이런저런 얘기를 어, 하다가 교수님께서는 뭐 거의 신혼인 거나 마찬가지죠. 어, 아기가 딸이 하나 있는데 이제 세 살이더라고요. 오늘 너무너무 힐링이었고 정말 특별하고 좋은 시간이었다라고 하면서 이 부부 어, 교수님이 이제 카톡으로 답신을 줬는데, 그 육아교육에 대한 그런 노하우도 있으면 좀 알려달라라는 얘기가 탁 떠오르길래 번뜩, 아, 어, 제가 지금 다시 아이를 키운다면 이 부분만큼은 정말 예, 잘할 수 있을 것인데 라는 부분이 좀 있어서 어, 한 세 가지 정도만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 이제 직장 사회 활동을 하다 보면 아이에 대한 그 전담을 백 퍼센트 하지를 못해서 좀 걱정되는 것도 있고, 이십사 시간 아이와 함께 있다고 해서 특별히 더 잘하는 것도 아니거든요. 그래도 이큐 쪽에 조금 더 신경을 써주면 좋겠다. 이큐에서 가장 대표적인 게 창의력이잖아요. 요즘 또 시대가 워낙 그 예전과는 좀 달라서 웬만하면은 백과사전, 뭐 유튜브, 뭐 구글, 그리고 또 네이버 검색 모든 걸 열면은 지식은 넘쳐나거든요. 다 알 수 있단 말이죠. 그런데 이 창의력이라든가 이큐 쪽에는 조금 우리가 부족할 수 있다. 네, 우리 애기 키울 때는 제가 머리맡에 항상 음악을 틀고 살았어요. 이제 이 씨디기를 거의 틀었는데 모차르트, 그 다음에 베토벤, 또 하이든, 모차르트 음악 같은 경우에는 거의 진짜 이십사 시간을 틀고 살았어요. 그리고 우리가 에프엠 그 라디오 방송도 좋은 음악 굉장히 많거든요. 열두 시 넘어가면 어떨 때는 차를 운전하고 가다가 그 음악이 너무 좋아가지고 뭐 협주곡 이런 것들은 십 분 이상 가는데 차를 세워놓고 그 음악을 흠뻑 듣고 그 다음에 집으로 들어가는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제가 그만큼 아, 음악은 진짜 이 사람의 이 감성을 자극시키는 데는 최고인 것 같고, 또 음악을 많이 듣다 보면은 정말 엉뚱한 발상들이 요즘은 뭐 그게 창의력의 어마어마한 그런 부분을 차지하잖아요. 그래서 잠잘 때든 언제든 상시에 또 때로는 큰 소리로 때로는 작은 소리로 그렇게 틀어놓고 머리맡에 귓전에다가 늘 음악을 트는 습관을 들여라 라는 걸 좀 말씀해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 비큐예요. 이 비큐는 이제 제가 만든 건데 비즈니스를 오래 하다 보니까 이 비즈니스의 그 코드를 또 배워야 되겠더라고요. 그러려면 어, 내 아이를 너무 이 보호하고 화초같이 키워서는 나중에 사회에 나갔을 때 온실 안의 화초는 바로 가서 윗사람이 상사가 꾸지람을 한다거나 혼을 내거나 이러면은 그 다음날 와서 아, 나 직장 스트레스 받아서 못 다니겠다 하고 때려치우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이 어른들을 만나는 습관들을 자연스럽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저는 이제 큰아이도 큰아이고 어, 작은 아이 같은 경우에는 밀착시키면서 제가 뭐 마이스나 회의나 이런 행사가 있을 때는 늘 불렀어요. 견학이라든가 뭐 산업시찰 이런 거 이제 종이 한 장 써가지고 내면 웬만하면 다 학업으로 인정이 되잖아요. 그리고 보고서 잘 쓰고 사진 한두 장 붙이면 되니까. 어, 물론 앉아서 듣는 선생님의 공부도 물론 중요해요. 그렇지만 뭐 하루 빼먹는다고 해서. 그래서 저는 아, 돈을 주고도 살 수 없는 경험이기 때문에 뭐 의회 연수라든가 의정 연수 같은 거 할 때 꼭 와서 하루 정도는 제가 아르바이트를 시켰습니다. 물론 내 딸이지만 알바비를 정확하게 계산을 했죠. 이제 그렇게 주고 인사하는 방법, 그 다음에 또 안내하는 방법, 또 명찰 놓는 방법, 그 다음에 커피 브레이크는 어떻게 하며 이 손님들이 가셨을 때 가장 헤드는 누구이며 이런 분들을 어떻게 모셔야 하는지, 뭐 물을 하나 따르더라도 어, 어느 높은 분부터 어떻게 순서로 한다라든가 이런 것들을 저는 계속 시켰어요.
지난주에 저희 회사에 함께 일하는 우리 파트너 아버님께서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그날도 빵집에 아르바이트를 하는데, 야, 하루만 엄마에게 시간을 다오. 그래서 특별히 좀 부탁을 했더니 얘가 이 비번을 바꿨어요. 어, 문상객들을 좀 서비스해라. 와서, 물론 요즘은 그 상조회에서 도우미들이 서너 명 나와가지고 밥도 주고 국도 주고 다 잘하죠. 그런데 뭐 신발을 담당한다거나 아니면 손님들이 오셨을 때, 또 저희 회사에 그 함께 일하는 파트너다 보니까 지체가 높으신 분들이 오시기 때문에 물도 뭐 조금 더 달라 그러면 이렇게 좀 이렇게 서비스도 해주고, 어, 밀착으로 또 차 문도 좀 열어주게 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딸을 딱 대기시켜서 서비스를 했더니 딸이 굉장히 힘들어하죠. <laughs> 그러나 돈을 주고도 배울 수 없는 거잖아요. 물론 뭐 사회 나가서 그 나이 되면 의뢰 할 텐데, 그런데 우리가 구급에서 과장까지 달게는 삼십 년이 걸립니다. 거의 퇴직 무렵인데 그때 정도 돼서 이렇게 내려다 보이면, 아, 내가 저 이십 대 때, 삼십 대 초반 때, 아, 저것만 정말 잘했었어도 하는 아쉬움이 늘 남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제가 어, 이렇게 비즈니스를 해보니까, 아, 이런 부분들이 어마어마하게 중요하구나. 돈을 주고라도 그 현장에 갈 수만 있다면 그 자리에 가서 배우는 것이 맞구나. 하루라도 젊고 청년일 때, 나이가 어릴 때 뭐든지 내 몸에 체득해 놓는 것이 뭐든지 다양한 것이 사업을 할 수도 있고 뭐 직장을 다닐 수도 있는 거고, 그건 모르잖아요, 앞일은. 그래서 중요하구나. 그래서 저는 강하게 <laughs> 네 내놓았더니 아이들이 좀 힘들어 했지만 그래도 아, 엄마 덕에 그래도 굉장히 보람이 있었다. 음, 많이 배웠다고 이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비즈니스 지수도 좀 키워야 되겠다라는 거고요. 세 번째로는 뭐 여러분들 잘 알지만 에스큐예요. 에스큐는 스마일 지수라고 하는데, 우리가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고 항상 밝게 웃으라는 건 아니지만 웃음도 이 마음 속에서부터 출발을 하거든요. 근데 이 웃음 코드가 좀 강한 사람일수록 어떤 마인드를 갖고 있느냐 하면 부정적인 시각보다는 긍정적인 시각이 많습니다. 제가 최근에 유튜브를 하면서 많은 성공한 씨이오들, 성공한 유튜버들을 찾아 찾아 다녀보니 그들에게는 이 에스큐가 굉장히 높다라는 것, 즉 긍정적인 언어, 긍정적인 화법, 또 긍정적인 자신만의 확언들이 굉장히 높더라는 거죠. 그리고 얼굴에는 예, 죽을 인상이 아니라 밝게 뭔가 섭렵하는 그런 인상들이 높더라고요. 그래서 어, 스마일 지수를 좀 높여라 하는 예, 저의 개인적인 예, 바람입니다.
밝게 웃는 얼굴에는 바로 자신감이라는 것도 보이거든요. 아무리 시대가 바뀌어도 에이아이가 기가 막히게 지능으로 해결을 한다 할지언정 이 이큐나 그 비큐나 또 이런 에스큐 같은 거는 아, 과연 예, 사람만큼 해낼 수 있을까? 예, 그래서 저는 그 세 가지를 좀 강조하고 싶네요.